안녕하세요, 코인킹입니다. 그간 꾸준하게 공유를 드렸듯이 결국 추가적인 하락이 다시 한번 터져주었고, 지금 시장은 도대체 저점이 어디냐라는 공포와 혼란이 극대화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을 통해서는 지금의 이 하락이 과연 어떤 파동의 일부인지, 어디서 진짜 저점 가능성이 생기고 어디서 아직 더 내려갈 위험이 큰지, 그리고 우리는 실제 매수 매도 전략을 어떠한 방식으로 잡아나가야 할 것인지, 이 모든 부분에 대해 가장 현실적으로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끔 단 하나의 영상을 통해 정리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불안하신 분들, 그리고 도대체 언제 들어가야 하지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은 특히나 절대로 끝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먼저 많은 분들께서 요즘 신들린 거 아니냐, 도대체 상승과 하락 어떻게 이렇게 칼같이 잘 맞추냐 라고 많이들 말씀을 주시는데, 이에 대해 제가 최근에 드렸었던 관점들에 대해 본격적인 영상 이전 간단하게 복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아직 상승 낙관론이 가득할 당시 저는 해당 지점에서부터 구십팔 케이까지의 급락을 가장 먼저 경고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은 그대로 현실이 되었죠. 더불어 구십팔 케이 당시 다시금 백칠 케이 구간까지 이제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공유를 드렸고, 이 역시도 역시 정확히 도달을 해준 상황. 또다시 저는 최종적으로 팔십삼 케이까지의 폭락의 시작을 강조를 드렸고, 그 과정 속에서도 단기 반등 및 하락을 꾸준하게 공유드린 결과 현재 팔십오 케이에서 팔십육 케이 구간 테스트는 바로 그 마지막 하락 십 파동의 마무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점은 완벽했고, 더불어 불과 어제 오전 열 시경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되기 이전에 텔레그램을 통해 공유드렸던 차트 카운팅 그대로 현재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 이처럼 결과적으로 모든 흐름이 지금까지 완벽하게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 텔레그램 방에는 벌써 만 명 이상이 해당 관점을 미리 선점해서 공유를 받아보고 계시고, 모든 분석과 매수 구간은 실시간 무료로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가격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이전, 시장 구조가 급변하기 전에 미리미리 이처럼 관점을 세우고 선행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이보다 더 퀄리티 있는 무료 분석방은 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래 영상 설명란 그리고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게 되면 제 텔레그램방 클릭 두 번이면 입장하실 수 있는 입장 링크 게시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구간, 디테일한 파동 흐름과 다양한 뉴스 소식들까지 금일 중으로는 반드시 입장하셔서 이러한 추가적인 인사이트 제공받아 보시면서 매매해 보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추후 시나리오 관련해서 보다 디테일하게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사실 모두가 알다시피 제 관점은 이전부터 변함이 없습니다. 팔십삼 케이 구간까지의 추가 하락이 발생을 해줄 수 있다. 따라서 금일 영상의 핵심은 딱 하나인데요. 현재 비트코인은 십 파동상 오 파 하락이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것. 저는 지금까지 일관되게 십 파 하락이 진행 중이라고 말씀을 드려왔고, 이 십 파 같은 경우 매우 강한 하락 압력을 동반하고 큰 틀상 삼 파에 속하기 때문에 하락 속도와 변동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즉 현재까지의 흐름은 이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따라오고 있죠. 지난 며칠 동안 비트코인은 사 파 에이비씨 플랫 조정을 만들어주었고, 그 이후 오 파 하락이 완벽하게 오픈된 상태입니다. 지금의 팔십육 케이 부근 지지 테스트는 바로 그 오 파 하락의 마무리 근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해당 구간에서 이제 저점을 다져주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은 거냐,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명확한 상승 신호가 발생해주지 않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점 근처인 것은 맞지만 이제 올라간다라고 판단을 짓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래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팔십팔 점 육 케이에서 팔십구 점 삼 케이 구간을 돌파해주게 될 시 이는 단기 저점 가능성이 높아지며 이 구간을 반드시 돌파를 해주어야지만 하락 오파가 끝이 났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전에 공유드렸었던 핵심 구간 팔십삼 케이, 해당 구간을 결정적으로 이탈하게 된다면 추가 하락 시나리오가 강하게 연장이 되어줄 수 있고 강한 상승으로의 전환 모멘텀 역시 사라지게 됩니다. 즉 팔십삼 케이 구간은 우리에게 있어서 생명선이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반대로 첫 번째 조건 구간을 돌파해주게 된다면 다음 넘어야 하는 큰 저항 지점은 구십삼 점 일 케이 구간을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목요일 고점 라인이자 해당 구간을 반드시 돌파를 해주어야지만 C파동이 보다 명확히 구조를 마무리 짓고 상승으로서의 전환 가능성이 유력해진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더불어 최근에 알에스아이 역시 매우 깊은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해준 상태죠. 이는 과거부터 자주 반등이 나와주었던 포인트 지점인데요. 하지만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반등이 출현을 해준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필요도 없을 뿐더러 누구나 다 이를 통해 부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따라서 위 기준들을 우선적으로 기준점 삼아 반드시 대응을 이어가셔야 하고요. 결론적으로 지금의 구간은 폭락의 마무리가 가까워지는 구간임은 분명하고 가능성은 열려있지만 아직까지 저점 확정은 아니라는 것 정도로 분석을 내려볼 수 있지 않을까. 따라서 해당 관점을 기반으로 가장 현실적인 트레이딩 전략에 대해 공유드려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롱 포지션 팔십오 점 팔 케이에서 팔십육 점 이 케이 구간은 일 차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C파동 오파 하락이 마무리될 수 있는 첫 가능성 구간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저점 확정 구간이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소량 정도만 분할적으로 매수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 확정 기반 매수 팔십구 점 삼 케이 구간을 돌파 후 눌림 매수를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이 자리를 확실하게 뚫고 되돌림이 나오는 순간 안전도가 가장 높은 롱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대로 숏 포지션 같은 경우 팔십구 점 삼 케이 구간을 돌파를 실패한다. 이는 재하락 시도 패턴에 속하는 만큼 다시금 일 차적으로 팔십오 케이 영역까지 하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팔십오 케이 근방에서 분할 익절을 들어가고 추가적으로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 남은 물량 같은 경우 최종적으로 팔십삼 케이 구간까지의 마지막 하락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금일 영상 간단하게 정리 요약 드리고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할 텐데요. 현 상황은 C파 오파 하락의 마지막 구간에 진입을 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저점 확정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 현 시점 추세 전환 가능성 구간에 컨택된 것은 맞지만 이는 반드시 팔십구 점 삼 케이 구간을 상방으로 돌파를 해주어야지만 상승 전환 시그널이 강화될 수 있다는 점. 쉽게 말해 해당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시 저는 최종적으로 팔십삼 케이 구간까지의 추가 하락을 점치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추세 전환이 빠르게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현 시점도 분출 가능하나 반드시 팔십구 점 삼 케이 구간의 돌파가 선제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정도로 금일 영상을 마칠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지금처럼 공포가 극대화될 때 이는 역사적으로 항상 최고의 기회가 나와주곤 하였습니다. 물론 무지성 매수는 절대 하면 안 되겠지만 파동 및 가격, 알에스아이 및 저항 지지, 이 모든 조건들이 맞아떨어질 때 메리트 있는 자리에서의 매매는 결코 우리가 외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구간이 머지않았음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보다 하락을 거듭하게 되면서 투심이 많이 흔들리시는 상황이실 텐데 다 함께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됩니다. 모처럼 어려운 시기 다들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고 추가적인 실시간 대응 및 빠른 관점 확인, 실전 매수 매도 자리 공유는 일제히 제 개인 텔레그램방을 통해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이후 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코인킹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